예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뽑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뽑기냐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번에도 이 뽑기가 또 등장을 했습니다. 스텔라의 황금상자. 저번에도 한번 이제 등장을 해서 나름 이제 뭐 인기가 있었죠. 그리고 여기서 심연장신구가 또 나오다 보니까 여러모로 많은 분들이 이제 도전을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저도 원래 블랙펄이 없어서 진행을 안 하려고 했다가 이번에 또 이제 이벤트가 끝나면서 이제 블랙펄이 지급이 되었잖아요. 포럼 그 이벤트. 그래서 아마 다들 포럼 이벤트 참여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제 블랙펄 다 수령을 하셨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도전하기 전에 목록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확률도 보이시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, 제일 높은 게 황금창고 입장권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도파복구권, 그리고 다시 뭐 황금창고, 황금창고 입장권, 이게 수량이 조금 변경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고대 석판, 뭐 정수, 도파복구권, 그리고 거의의 뭐 양도증서도 있고, 밑에 이제 심연 장신구 상자가 떡하니 있는데 <laughs> 확률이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진짜 심연 장신구 먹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뭐 여기에서 얻으시는 분들은 정말 초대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간에 확률도 받겠다. 그럼 저도 한번 어, 예전에 같았으면은 한 개씩 샀을 텐데, 그래도 아, 한번 그냥 천삼백오십 개짜리 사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종류도 나와 있으니까요. 다시 한번 또 참고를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샀습니다. 와, 떨린다. 한꺼번에 사용할까요? 그냥 할까요? 우선 맛보기로, 맛보기로 하나만 그냥, 하나만 우선 까보, 아, 그냥 어차피 영상이니까요. 하나씩 까는 걸로 하죠, 여러분들. <laughs> 한 번에 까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좋은 거 좀 나와야 될 텐데. 아, 여기서 진짜 심연 나오면 대박일 텐데. 아, 아, 황금창고 입장권 다시 열기. 아, 도파복구권 괜찮죠? 도파복구권은 뭐 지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괜찮고. 석판! 아, 석판은 좀 아니지. 차라리 <laughs> 토벌권을 주지. 어, 아, 왜 이래. 야. 아, 왜 이러는 거야. 아, 아, 야, 야! <laughs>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. 지금 보이시죠? 여러분들 절대 영 점 영오 퍼센트의 확률 뜨는 건 절대 쉽지 않습니다. 음, 어, 이거 괜찮죠? 뭐, 입장권 같은 경우에는 뭐. 아, 진짜. 아, 얘 승질나게 <laughs> 어, 욕할 뻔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사람의 성질이 건드리네. 이래서 뽑기를 하면 안 돼요. 이게, 이게, 이게 확 돕니다. 사람이 뽑기를 하다 보면은 성질이, 아, 다음, 어, 삼천오백 개? 정, 차라리 이거 정수가 나오지 왜 산물이 나와가지고. 정수는 쓸 데가 지금 많으니까 두 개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진짜 확률 투기가 되게 힘드네요. 아, 정수 마지막 제발.
아, 역시 여기서 심연 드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! 어! 토발! 오! 사백 개 괜찮죠? 토벌권은 괜찮습니다. 토벌권 사백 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<laughs> 토벌권이 워낙, 워낙 비싸기 때문에 토벌권 사백 개 나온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블랙펄, 아, 천삼백 개가 하늘로 증발하고 남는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돼버렸네요. 여러분들, 예, 보이시는 것처럼 절대 확률적으로 봤을 때 심연 장신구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. 너무 많이 여기에 블랙펄 투자는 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즐겨보시는 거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오랜만에 제가 원래 뽑기 컨텐츠는 거의 안 하는데 뭐 이렇게 블랙펄이 있어가지고 진행해봤으니까요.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